City가 뭐야?
도시.
서울 city 그럼 뭐야? 소율아.
서울. 서울시티.
어, 서울 city 그럼 뭐야?
서울 도시.
맞아. 서울시 그러면 돼. 서울시. 서울 도시 그럼 이상하네. 서울시. City 따라해봐. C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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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S 발음 나네. 그지요? 어. 그러면 clothes 이건 무슨 발음 날까요? Clothes가 뭔지 아는 사람 흔들어봐요.
음...
여자들이 좋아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지금 입고 있어요.
아, 옷.
뭐야?
옷.
하나, 둘, 셋.
옷.
어, clothes는 옷이야, 옷.
Clothes.
이것도 K 발음, 크 발음이죠, 그죠?
네, 네.
키역 발음, 크 발음. 네, 그렇습니다. 이해되죠?
네.
자, 그러면 D로 넘어갑니다. D.
D.
D는 뭘까요?
D요?
음. 디귿.